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 5박 6일 동안 오셔서 이렇게 같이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 어떻게 여기에 오셨고 알게 되셨는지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임파선 암 재발이 돼서 그 독소 해서 또 임파선 순환 뭐 이런 걸로 그 유튜브를 검색해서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 들었는데 그때 방태환 원장님을 만나게 됐어요. 제일 제가 감동 있게 접한 강의는 3일 만에 독소를 제거할 수 있다. 7일간의 금식 뭐 이런 부분 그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현미식을 시작하게 되었고 또 이제 현미식을 하면서 강의를 듣다 보니까 무엇을 같이 먹어야 할지 되게 그 머릿속에 정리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강의를 듣다 보니까 된장도 안 좋고 <laughs> 또 즐겨 먹던 생선도 안 좋고 고추장도 안 좋고 고춧가루도 안 좋고 나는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할지 그 혼란이 오면서 멘붕 상태가 된 거죠. 그런데 시온의 동산을 또 이렇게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진짜 아늑한 곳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규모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가 보다. 그러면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이제 친구들도 다 같이 건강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가지 않겠니 했더니 또 친구들이 이렇게 다 같이 동참해줘서 같이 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같이 오시기 쉽지 않을 텐데 어떤 병이 있거나 어디 아프신 데가 있으셔서 같이 오셨나요? 아니면은 그냥 오셨나요? <laughs> 네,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오시게 되었어요?
예, 저는 여행 삼아서도 다니니까 친구를 위해서는 아니고 <laughs> 그냥 같이 한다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저도 사실은 여기 오기 전에 큰 병명은 없었지만 머리가 한 6개월 정도 너무 아파서 병원에 예약을 해놓은 상태였었거든요. 정밀 검사를 받아보아야 되겠다.
네.
그리고 혹시 나에게 뭐 뇌에 관한 큰 병이 있는 건 아닐까라는 의심을 할 정도로, 그리고 잠을 자다가 머리가 아파서 깰 정도로 참 많이, 그래서 사실 좀 겁은 먹었었어요. 그런데 그냥 친구가 여기를 오자고 하니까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보자. 큰 기대를 하고 오진 않았어요. 그냥 여행하는 기분으로, 힐링하는 기분으로 그냥 왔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같이 따라오셨는데 한번, 네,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
네. 네.
우리는 친구 한지 30년 됐거든요. 네, 30년 됐는데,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아프다 보니까 또 옆에 우리도 건강에 우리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있지만, 그리고 또 옆에서 친구가 이제 방태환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를 친구가 이제 저희한테도 너네 이러이러 하니까 현미를 먹어라, 뭐 몇 번을 씹어 먹어라, 뭐는 먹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 넌 어디서 들은 거야? 이러면 항상 방태환 원장님 강의를 듣고 거기 보니까 이러이러 하더라 라고를 친구가 항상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같이 여기 와서 여행 겸 이렇게 같이 친구들이랑 공유하니까는 너무 행복하고, 진짜 저도 조금 몸이 조금 안 좋은 상태였는데, 안 좋은 게 속 미식미식하고 머리 아프고 그랬는데 하루가 지나니까 그게 거짓말처럼 싹 낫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기 와서 원장님께서 또 피 적혈구 뭐 이거를 검사해 주시는데, 그때는 제가 이제 밖에서 고기를 많이 먹고 늘 고기 없으면 밥을 못 먹는데 여기 와서 채식을 해도 더 몸이 가벼워지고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기 없으면 단백질 섭취를 안 하니까 기력이 없어서 저는 금방 일어나지도 못할 줄 알았는데 진짜 5박 6일 동안 고기 한 번도 먹지도 않고 몸이 너무너무 가볍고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산 경험입니다.
이렇게 친구분을 따라서 5박 6일이라는 시간이 뭐 짧으면 짧을 수 있겠지만 상당히 긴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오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오셔서 다행히 좋은 경험을 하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곳 저희 나음 힐링센터가 정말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또 정말 누구나 다 와서 이렇게 미리 건강을 예방하고 또 내가 갖고 있는 뭐 큰 질병이 아니라도 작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그 딱 느낌이 딱 네 분을 통해서 너무 잘 와닿은 것 같아요. <laughs> 여기 계시면서 어떤 변화나 앞으로 또 어떤 생활을 사실 건지 이런 부분을 간단하게 한마디씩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우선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제가 머리 아픈 것이 이렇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요. 지금 많이 나아졌고 병원을 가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좋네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저의 식습관이나 생활 태도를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고기라던가 이런 야식들에 많이 익숙해져 있어서 여기 와서 그런 것들을 참 끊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굳이 끊겠다는 부담감을 갖지 않아도 이곳에서 5박 6일 동안 충분히 식습관에 길들여진 것 같고 몸도 많이 가벼워지고 자랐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현미식을 하면서 정말 현미가 달콤하고 원장님 강의에서 현미밥이 맛있으면 다 나은 것이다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어느 순간에 현미밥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밥을 먹으면 그냥 쌀밥을 먹으면 저는 여기가 막 답답하면서 머리가 아프고 소화가 안 되는 거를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현미밥, 이 채식. 실은 들어올 때 새우는 먹어도 돼요? <laughs> 문어는요? 뭐 이런 거를 질문을 하려고 왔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제 확실히 채식을 하면서 이제 제 남은 생활을 하면서 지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다는 못 지키더라도 이렇게 10에서 한 8은 지키려고 이제 다짐을 했고요. 이제 현미하고 이제 고기도 이렇게 일주일에 한 5번 먹던 거를 한 번, 두 번 정도, 예, 먹고 이렇게 다는 안 먹을 수 없으니까, 예, 그렇게 지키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네.
<laughs>
아무튼 열심히 이렇게 5박 6일 동안만 해도 몸이 이렇게 바뀐 것을 보면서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아까 상담하면서 사실은 디톡스를 해야 몸이 그렇게 좋아지는데 다행히 건강한 분들이어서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이 더 마음에 들었고, 이게 한번 몸이 많이 망가지면은 짧은 시간에 이렇게 바뀌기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암 환자라도 그래도 건강할 때 이제 솔직히 암 환자가 건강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건강하다는 것은 내가 올바른 습관을 가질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고 좋은 생각 할 수 있을 때 건강한 거라, 건강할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도 참여하시고 또 집에서도 이렇게 식생활을 개선하셔서 정말 더 나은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네 분에게 앞으로의 날들이 행복한 시간들 되셨으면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